짠! 제가 지금 머리를 바로 감고 온 상태거든요. 지금 지금 조금 덜 마른 상태긴 한데 지금 말려온 상태고, 향이 지금 네 계속 나요. 샴푸 향 그대로 계속 나는 상태고, 저희가 보면 이 케이스 자체 내에도 보면 이렇게 딱 박혀있어요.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향 지속력 효과 검증이라고 딱 돼 있고, 제가 이렇게 사용 전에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맡았을 때는 맛있는 포도, 포도향 같았는데 맛있는 캔디향 같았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머리에 사용을 해보니까 꽃, 꽃향? 꽃향 같아요. 보라색 꽃향이 진짜 느껴져요. 이렇게 이것처럼 저희 이름이 지금 아홉 시 삼십오 분 정원의 아침 퍼퓸 샴푸잖아요. 아침에 정, 아, 정원의 아침이 느껴집니다. <laughs> 꽃향이 진짜 많이 나요. 꽃향이 나는 것 같고 과일향, 꽃향이 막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직접 사용해보니까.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게 기능성 샴푸로 나온 부분이라는 점 아시면 될 것 같아요. 탈모 증상의 완화가, 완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샴푸라고 나는 점. 그리고 근데 기능성 샴푸라고 해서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거, 기능성 샴푸로 나왔습니다. 탈모인들 소리 지르세요. <laughs> 그리고 두피 케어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 탈, 이게 머리에 두피 케어에 문제가 있, 두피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두피인데, 어? 어? 방금 제가 느낀 점 또 하나. 제가 지금 머리가 덜 마른 상태인데도 이 볼륨감이 조금 있다고 해야 하나요? 머리 볼륨감이 조금 있네요. 지금 완벽하게 마르지도 않은 상태고 뭐 고데나 헤어 아무것도 안 한 상태거든요. 근데 머리 두, 볼륨감이 조금 있고, 아 그리고 저희가 이게 좀 중요한 점이 탈모 샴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 샴푸 자체가 좀 기능성이다 보니까 염색하신 분들은 염색 이게 색깔이 빨리 빠진다고 해요. 색깔이 빠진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걸 완화해서 나왔습니다. 염색하신 분들도 모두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도 염색모지만 그걸 완화해서 나왔다고. 아 그리고 제가 텍스처를 보여주기 위해서 드리기 위해서 손에 물 묻히고 왔거든요. 물만 묻힌 상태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똑같고요. 텍스처는 일반 샴푸랑 똑같고 거품이 진짜 많이 나더라고요. 거품이 진짜 많이 나요. 이거는 이 손에 물만 묻힌 상태에서 이만큼만 나거든요. 이만큼 나온 상태고 머리에 하면 하면 더 많이 나요. 어, 향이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퍼퓸 샴푸다 보니까 향 나는 샴푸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박일 것 같아요. 여기다가 기능성이다 보니까 탈모에도 좋다. 올인원 샴푸입니다. 아, 제가 또 설명 안 드린 분 빠뜨렸네요. 올인원 샴푸입니다. 샴푸 하나로 모든 게 트리트먼트까지 해결되는 올인원 샴푸입니다. 하나로 쓰시면 돼요. 다 쓰시면 돼요.